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획기적인 노후 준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하루 1,500원만 가지고도 노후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쇼핑을 많이 보다 보면요, 가격으로 유혹을 합니다. 4만원짜리인데 39,900원이라고 홍보하거나 아니면요, 10만원짜리인데 99,900원이라고 가격을 낮춘 것처럼 그런 효과를 보아서 사람들을 구매하도록, 충동 구매를 하도록 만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또요, 하루 900원만 투자하면 1년 동안 건강하게 산다고 말하면서요, 한 달 27,000원, 연 32만 4천원짜리 엄청나게 비싼 건강보조식품을 팔기도 합니다. 다 이러한 그 마케팅 기법은요, 적은 금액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서 가입을 무작정 하게 만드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진입장벽을 굉장히 낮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노후 준비에 있어서 하루 1,500원을 들고 나왔습니다. 너무 솔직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1,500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이니까 이 정도는 충분하게 애교로 봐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한 달에 45,000원 정도라면 충분하게 노후 준비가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하루 1,500원 가지고 노후 준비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된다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만약에 연금보험을 가입하게 된다면요, 매월 45,000원을 납부한다면, 물론 45,000원은 받는 데도 없습니다. 10만원에서 20만원 이상은 무조건 받게 되는데, 제가 45,000원으로 환산해서 한번 금액을 판단해 봤습니다. 18세가 8% 달리확정연금 30년 동안 납부한 다음에요, 45,000원씩 가상의 금액이 되겠습니다. 47년 후 65세 시점의 연금액은요, 21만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낸 돈 대비해서 21만원 그다지 적은 것도 아니고 많은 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21만원의 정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바로 47년 후에 21만원을 받게 되거든요. 65세 시점에, 은퇴 시점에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현재 가치를 판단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2023년도 물가상승률 3.6% 기준으로 해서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그렇다면요, 놀랍게도 그 연금보험을 가입해서 월 45,000원씩 30년 동안 납부하고 어떻습니까? 기다렸다가 65세에 받는 21만원은요, 놀랍게도 4만원도 안 됩니다. 39,839원이 되겠습니다. 이거라면 짜장면 8,000원짜리를요, 어떻습니까? 부부가 먹는다 하더라도 세 끼를요, 48,000원이 들어가는데 모자라지 않습니까? 누군가는 한 끼를 굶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그 90세까지도 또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21만 원이라고 하는 연금액은 픽스돼 있거든요. 고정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90세에 받는 21만 원은 16,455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부부가 싸구려 김밥 2,500원 정도 한다고 본다면요, 한 줄씩 하루 먹을 금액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29일은 어떻게 손가락 빨고 살아야 될까요? 그 다음에 100세까지 살 수 있겠죠. 요즘 18세인 그 청소년들은 충분히 100세 이상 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랬을 때는요, 충격적으로 11,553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딸랑 1만 원 가지고 부부가 한 달을 어떻게 버틸 수가 있습니까? 절대로 그러니까 연금보험 가지고서는요, 노후 준비가 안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120세까지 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랬을 때는요, 21만 원의 현재 가치는요, 10,000원도 안 됩니다. 5,695원인데요. 이거 가지고는요, 육개장 사발면 부부가 하루 먹으면 딱 끝일 것으로 보이는 금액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정말로 지옥길을 가는 연금보험을 통해서 노후 준비를 한다면 지옥길을 걷는 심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물가가 오른다면요, 3.6%가 아니라 7%로 오른다면 120세에 받는 21만 원의 가치는요, 놀라지 마십시오. 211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정도라면요, 싸구려 달걀, 계란 한 알 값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거 가지고서요, 부부가 30일을 버텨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금보험을 가지고서 노후 준비는 정말로 불가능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요, 45,000원이 아니라 45만원, 450만원을 가지고도 마찬가지로 노후 준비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요, 미래 가치의 연금액을 주기 때문에 현재 가치는요, 극도로 저조하기 때문에 절대로 연금보험 가지고서는요, 아무리 많은 연금보험료를 내더라도 불가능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매일 1,500원 가지고서 노후 준비가 가능할까요? 정말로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요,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콘스탄트 김의 절세 노하우 및 자산관리 노하우를 통해서 정말로 수억, 수십억, 수백억 그 이상을 절세하거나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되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최저가 노후준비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마치 홈쇼핑을 하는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은요, 4개 홈쇼핑에 나와서 생방송으로 한 4, 5년 동안 계속 어떻습니까? 방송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최저가 노후준비 홈쇼핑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 18세부터 국민연금을 가입해서 매일 1,500원씩 납부한다면요, 매월 45,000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요, 어떻습니까? 사업장 가입자는 50% 지원받는 거다 보니까 9만원 정도를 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기가 45,000원 내니까 사업장이 45,000원, 그러면 9만원을 내겠죠? 그러다 보니까 9만원씩 어떻습니까? 국민연금을 가입한다고 보겠습니다.
만 18세부터 가입한다고 했을 때요. 자기가 내는 돈은 45,000원이니까 부담은 굉장히 적죠. 하루에 1,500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65세에 47년 동안 납부한다고 가정했을 때 총 납입액은 2,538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65세에 94만 원이라고 하는 현재 가치의 놀라운 연금액을 받게 됩니다. 부부라면 어떻습니까? 현재 가치의 188만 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아주 적은 노력 가지고서요, 엄청난 금액을 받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부부가 65세 때부터 현재 가치로 188만 원을 받으면서 이런 부부는요, 혹시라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40만 원 될 텐데요. 부부 감액을 한다 하더라도 64만 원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현재 가치로 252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빠듯하지만 충분하게 노후 생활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특히 국민연금하고 기초연금은요, 물가상승률에 따라서 체증해서 지급합니다. 기초연금도 인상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놀랍게도 기초연금은요, 물가상승률보다 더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하게 물가상승률을 반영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2023년도 물가상승률 3.6% 적용 시 65세 때 부부는 얼마를 받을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1328만 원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100세 때는요, 4,580만 원, 120세는 9,291만 원. 그리고요, 놀랍게도 120세까지 산다면요, 이런 전제 조건이라면 276억 원 이상을 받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런데 물가가 만약에 3.6이 아니라 7%로 오른다면요, 120세까지 받는 연금 수령액은요, 정말로 엄청납니다. 4,488억 원이 됩니다. 자, 그런데 1,500원이 아니라 1,500원 뭐 노후준비 그거 정말로 푼돈 아닙니까? 두 배로 좀 올려보겠습니다. 3,000원씩 납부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65세 시점에 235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초연금 포함해서 300만 원 가까이 받는 거 아닙니까? 이랬을 때 마찬가지로 물가상승률에 따라서 65세 때 받는 연금액은요, 1,576만 원입니다. 100세는 5,434만 원이고요. 120세는 1억 1천만 원 이상이 되거든요. 따라서 어떻습니까? 120세까지 산다고 했을 때는 328억 원 이상을 받습니다. 적은 노력으로 이 정도 받을 수 있는 상품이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요, 4,500원으로 좀 늘려보겠습니다. 4,500원도 푼돈 아닙니까? 그랬을 때는요, 부부는 매월 282만 원 받고요. 기초연금 포함해서 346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65세 시점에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823만 원이고요. 100세는 6288만 원이고 120세는 1억 1천만 원 이상이 됩니다. 따라서 120세까지 379억 원이라고 하는 어마무시한 연금액을 총 수령할 수가 있겠죠.
한편 6,000원도 납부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6,000원씩 47년 동안 납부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랬을 때는 329만 원을 받게 되는데요. 기초연금 포함해서 393만 원이라고 하는 부부의 적정 노후생활비 이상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요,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65세 때 받는 연금액은요, 미래가치는 2,071만 원이 됩니다. 100세는 7,143만 원이고요. 120세는 1억 거의 5천만 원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부분은 431억 원 이상을 받게 됩니다. 누계로. 또한 7,500원만 납부해도요, 엄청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매월 376만 원을 받게 되는데 이 정도라면요, 소득인정액 초과로 기초연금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당하게 국민연금만으로도 부부의 적정 노후생활비 376만 원을 수령하니까 어떻습니까? 기초연금 그 후손 있지 않습니까? 청년 세대한테 좀 미안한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빚을 내서 노후 생활을 하는 기성세대가요, 그 빚을 갚아야 되는 청년한테 엄청난 빚을 물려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초연금 받지 않으니까 청년 세대한테 부끄럽지 않은 노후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9,255원씩 47년을 납부한다면요, 부부는요 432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매일 9,255만 원은 부부가 각각 내는 것을 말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기초연금 못 받고요, 매월 432만 원, 이 정도라면은 누구나 그 노후생활비 로망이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청년 세대한테 부담을 지어주지 않는 당당한 노인이 아니라 어르신으로 거듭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요, 놀랍게도 65세 시점에 연금액은 2,277만 원이고요. 100세는 7,852만 원, 120세는 1억 6천만 원 가까이 되고, 그 다음에 부부는요, 이렇게 가입한다면 474억 원 이상을 120세까지 수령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요, 은퇴준비 1,500원이라고 하는 가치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1,500원은요, 타행이체 수수료 두 번 정도 하면은 그 정도 돈이 들어가거든요. 따라서 어떻습니까? 그 돈을 줄이면 되지 않겠습니까? 버스 어떻습니까? 두세 정거장 가는 거 타지 말고요, 그냥 걸어가십시오. 건강에도 좋은데. 그렇게 된다면요, 충분하게 1,500원 줄일 수 있고 국민연금 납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줄여서 수백억 원의 노후에 받을 수 있다면 충분히 이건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3,000원의 가치도요, 하루에 싸구려 1,500원짜리 커피 부부가 한 잔씩 마시지 않으면 충분히 가능하겠죠. 이러면은 이것만 줄여도 수백억 원을 벌 수가 있습니다. 4,500원도 마찬가지죠. 담배 한 갑 피지 않으면 되겠죠. 그러면 수백억 원 얻을 수 있고요. 6,000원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부부가 혹시라도 맞벌이라면 도시락을 싼다면 절약되는 하루의 절약 비용이 되겠습니다. 점심값을 이렇게 줄인다면요, 노후 준비는 완벽하게 성공할 수가 있겠죠. 9,255원의 가치는요, 하루 혹시라도 택시를 타는 경우도 있거든요. 택시 탈 것을 줄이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만 줄인다면 정말로 엄청난 금액, 수백억 이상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 정도는요, 욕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니즈도 아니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어떻습니까? 노후 준비는 이런 방법을 쓴다면 정말로 너무나도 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쉬운 길을 버리고 연금보험을 가입하게 된다면 평생 지옥길을 걷게 됩니다. 그러니 연금보험은 가입하지도 말고 가입했다면 모조리 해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래서요, 국민연금은 여러분한테 제공하는 최고의 선물이 되니까 절대로 홀대하고 무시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입 강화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노후준비라고 하는 것은요, 연금보험 가입하지 말고 연금보험 가입한 거 해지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국민연금만 부부가 조금씩 월 매일 1,500원에서 9,255원만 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충분히 노후 준비는 됩니다. 그러므로 쓸데없는 연금보험 가입은 꿈도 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후는요, 연금보험만 가입하지 않으면 50% 성공이고요. 그 다음에 연금보험을 해약하면 100% 성공할 수 있고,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국민연금만 이렇게 가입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확실하게 그 근로자나 자영업자는 자기 생활에 열심히 생활을 하게 된다면 저절로 노후 준비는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요, 근로자는 퇴직연금하고 그 다음에 자영업자는 노란우산 공제까지도 가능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노후생활비의 보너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연금보험 가입할 돈하고 연금보험 해지 금액, 그 다음에 기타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인 금융상품들을 모조리 해지해서 저축은행에 가입하더라도요, 어떻습니까? 간단하잖아요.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데가 저축은행 아닙니까? 그러면 노후 준비는 정말로 200%, 300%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효율적으로 모조리 가처분 소득을 증대, 극대화시켜서 효율적인 투자를 지속한다면 노후 준비는 500%, 1000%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 반드시 자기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서요, 평생 조언하고 지원을 받으면서 현명한 선택을 반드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괜히 쓸데없이 연금보험이나 파는 사람들을 만나서 쓸데없는 상품에 가입해서 정말로 그런 상품 가입해서 노후가 사막에서 보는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마술을 겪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요, 노후 준비 매일 1,500원 갖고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 나눴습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과장되게 말씀드린 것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물가상승률 2022년도 5.1%였고요. 2023년도 3.6%입니다. 물론 올해는 좀 떨어질 수 있겠지만요, 팬데믹하고 엔데믹 시절에 부존자원이 그렇게 많은 미국도 그 소비자 물가지수 8%, 9%였거든요. 우리나라는 절대로 물가상승률이요, 2% 간다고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국민연금을 통해서 하루 1,500원으로의 행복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